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속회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케 되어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지혜의 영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에게 하시는 교훈을 찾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부르심 앞에 순종함으로 나오신 우리 권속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시되 능력중에 장중히 붙잡아 주시어서 험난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이 시간 방해하고자 하는 모든 세력으로부터 막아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만 드려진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아닌 성경은 구약 천백삼십구 면에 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속회 제십육 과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가 만나고 있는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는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오 절로 삼십 절까지와의 말씀을 평행으로 이루고 있는 예루살렘 함락 기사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불과도 같은 성격이 오십이 장에서는 잘 나타나지고 있지요. 예레미야 예언의 메시지가 실제로 성취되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더 그러합니다.
또 포로로 끌려가 고통을 당하는 유다 백성을 위로하고 희망을 주려는 의도도 여기에 담겨져 있지요. 오늘 우리가 만나고자 하는 이 오십이 장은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의 통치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 그가 바벨론에게 반기를 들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항의 행동은 바벨론 연합군의 예루살렘 포위 공격을, 선, 공격을 초래하게 되어지지요. 바벨론 연합군은 비씨 오백팔십칠 년 칠월에 마침내 예루살렘의 저지선을 돌파하고 성읍을 공략하는 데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들은 도망하는 시드기야를 사로잡았고 그의 아들들과 관리들을 죽입니다. 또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앗아 가버리지요. 그렇게 바벨론으로 시드기야를 끌고 갑니다. 이처럼 급박한 상황 전개는 유다의 멸망이 지배계층과 백성 모두의 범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또 그 심판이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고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강조하여 설명하고 있지요. 예루살렘 함락에 관한 기록은 이전에 삼십구 장에서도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 한다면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오십이 장에서는 예레미야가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데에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활동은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라는 그 말씀과 함께 오십일 장에서 마무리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이 본문은 예레미야의 이야기 뒤에 붙여진 역사의 부록이라 라고도 말씀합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서의 전체를 조망하고 이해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종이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강조하고자 이 기록을 남겨놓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었던 나라, 찬란했던 그 과거는 사라지고 모든 것이 약탈당하고 불타버린 그 황폐한 땅에서 우리는 어떠한 영적인 교훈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최후의 사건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가운데에 영적인 교훈과 기도의 제목을 얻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째로 불순종의 결과라는 것이지요. 불순종의 결과. 남유다 멸망의 표면적인 원인은 시드기야의 잘못된 정치적 판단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의 속국으로 전락하게 되어지면서 느부갓네살의 세운 꼭두각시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애굽과의 동맹을 강화해야 한다는 내부의 목소리가 끊임없이 우세하였고 주변의 국가들도 이 바벨론에 대해서 반란을 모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자리 가운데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거짓 선지자들은 이 년 내에 포로들이 승리하고 고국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말합니다. 왕이 듣기 좋은 소리를 했다라는 것이지요.
이 이야기를 들었던 시드기야는 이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어집니다. 분위기에 휩쓸렸고 그로 인하여서 애굽의 편에 서기로 결단하게 됩니다. 이것이 멸망으로 가게 되어지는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애굽의 지원은 잠시뿐이었지요. 하지만 바벨론의 공격은 치명적이었습니다. 성경은 그 이면에 있는 신학적인 이유에 대해서 본문 이 절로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지요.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유다가 멸망하게 된 근원적인 요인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받았다라는 것이지요. 신명기, 열왕기, 구약의 전반적인 흐르는 핵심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떠났다가 징계를 받고 회개하며 돌아오는 이 과정이 끊임없이 구약의 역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고 인간적인 판단과 힘을 의지한 결과가 바로 이러한 것이라는 것이죠. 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샘 스톤즈가 쓴 하나님이 주신 쾌락의 열쇠라는 책에서는 죄의 매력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가 죄 짓는 이유는 죄 짓기가 쉽기 때문이다. 자신이 죄 짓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자신도 모른다. 그저 몸이 갈 뿐이다. 하지만 왜일까? 먼저 그 반대의 이유를 생각해 보자. 의무감으로 죄 짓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좋아. 아침 식사 전까지 난 네 가지 죄를 지을 거야. 어젯밤 자정 전까지 열 가지 죄를 지어야 했는데 그만 잠들고 말았어. 그러니까 점심 식사 전까지 한두 가지 보충해서 이 죄를 지어야지. 오늘 내가 죄 지을 할당량은 총 스물세 가지야. 그러니까 오늘 오후에는 조금 더 서둘러서 죄를 지어야 해. 연속극을 틀어놓고 소재를 제공받는 것도 좋겠지. 사람들이 죄 짓는 것은 당위감 때문이 아니라 죄가 가져다주는 쾌락이 즐겁기 때문입니다. 죄는 우리 몸의 스릴을, 영혼에는 순간적인 만족을, 단조롭고 지루한 일상과 생활에는 흥분을 가져다 주기 때문이지요. 그것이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인 것입니다. 유혹의 힘은 하나님보다 죄가 나를 더 행복하게 해준다는 거짓 약속에 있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지요. 죄란 우리 마음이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할 때에 하는 일이다. 그러므로 죄를 제대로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만의 쾌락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쾌락을 동반하는 유혹의 힘과 싸우는 유일한 길은 더 큰 쾌락과 더 즐거운 쾌락, 예수님과 사랑에 빠지게 될 때에 오는 쾌락에 힘 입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유다가 심판받게 되어졌던 그 까닭 죄를 짓기 때문이었습니다. 죄가 가져다 주는 유흥, 그 기쁨을 계속해서 누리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 때문에 이들이 심판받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보다 더욱 사랑하는 것은 없는지, 내가 더욱더 하나님보다 더 깊은 관계를 맺고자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시는 가운데에 그 모든 죄악된 자리로부터 돌이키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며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고 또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모르는 많은 이들에게 나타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언의 성취. 예루살렘의 최후는 결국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확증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받았던 사명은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유다의 죄악을 고발하면서 회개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였던 것이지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죄악의 길을 떠나지 않는 결과는 바벨론에게 처참하게 무너지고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지내야 할 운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오히려 항복을 권고합니다. 항복하면 오히려 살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에 대해서 굉장한 반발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평화를 선포하던 거짓 예언자들의 메시지는 귀 기울였지만 이것과 전혀 반대되어지는 예레미야의 말에는 어찌 저 사람이 나라를 파는 매국노와 같은 행동을 하는가에 대해서 비난과 비판과 때로는 살해 위협과 폭행과 투옥 등을 감당해야만 했었습니다. 고통과 수치 앞에 예레미야는 탄식하며 하나님께 항의하기도 하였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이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결코 양보함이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내게 주시는 힘과 능력 안에서 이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그 길로 나오기를 간절히 요청하였던 것이지요. 그때에 예레미야와 이스라엘 백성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그대로였습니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 결과 처참하고 비참한 그러한 상황에 놓이는 것들을 모두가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설마라고 여겼었던 예레미야의 말이 모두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말을 이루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돌이킬 수 있는 아무런, 아무런 방법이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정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온 인류를 향한 복과 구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인 이제는 이삭으로 이어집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사 절에 보면 네 자손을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는 야곱에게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약속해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로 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약속들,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되어진다라고 끊임없이 말씀을 하셨고, 그 자녀의 자녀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그 복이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언제 이루어집니까? 바로 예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그 모든 약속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그 모든 약속들을 성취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들을 소홀히 여겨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찾아오셨던 그 삶의 자리 가운데에 임하였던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우리는 붙잡고 살아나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지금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만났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의 그 감격과 감사의 제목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요? 시대가 흘러, 시간이 흘렀고 시대가 변하여서 그 감격이 점점점 소멸되어지고 있지는 않으셨는지요? 바라기는 우리 모든 권속들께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그 구원의 약속들을 이루고 가시는 것들을 기억하시며 감사의 제사로 영광 올려드리시는 복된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살아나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약속해 주셨던 그 모든 부분들이 성취되게 하시는 은총을 모두가 경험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경험하시는 복된 삶이 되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구원의 희망입니다. 구원의 희망입니다. 예레미야의 사명 중 또 하나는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건설하고 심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진노의 잔을 든다 하신다 할지라도 반드시 그 가운데에는 구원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통해서 언제나 심판의 메시지뿐만 아니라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진짜 마음은 재앙이 아니고 사랑이고 구원이고 회복이고 치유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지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윗에게 일으키실 한 의로운 가지, 포로 귀환과 다윗 왕조의 회복의 약속, 새 언약에 관한 말씀 등 우리는 예레미야서 안에서 희망의 언어와 약속들이 담겨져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본문에서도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에 대한 희망의 빛을 우리는 발견하여야만 합니다. 바로 여호야긴의 석방에 대한 기록이지요. 예레미야서는 유다 백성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시드기야가 이전에 끌려갔던 여호야긴이 삼십칠 년의 세월이 지나서 죄수복을 벗고 왕과 함께 먹었고 평생 쓸 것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개인의 회복을 넘어서서 포로로 끌려간 그 유다 공동체 안에서 회복이 일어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을 성취하고 있습니다. 성취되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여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한편에서는 유다에게 약속하신 회복과 구원, 또 반드시 이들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만 성취되어지는 것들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의 백성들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설령 죄악된 길로 들어선다 할지라도 그들을 다그쳐서라도 생명의 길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 것이지요. 그런 하나님이시기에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쳐주심으로 당신의 백성으로 자녀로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유명한 건설회사 전무이신 한 장로님이 아주 젊어서부터 교회를 다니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주 성격이 까탈스러웠던 것이죠. 신경이 예민해서 이마에 항상 내 천자가 그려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취직을 했는데 일 년 반 만에 열두 명의 입사 동기 중에 자기만 진급에 탈락하여지는 고배를 맞게 됩니다. 너무나 억울했던 이 장로님은 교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서 장로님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기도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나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라고 외쳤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네가 언제 나에게 충성했느냐? 네 마음속에는 승진과 출세만 가득 차 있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언제 내 마음을 열고 내가 들어가서 역사할 수 있도록 하였느냐라고는 질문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너무 놀란 이 장로님께서는 그 예배당 안에서 무릎을 꿇고 펑펑 우셨다라고 합니다. 장로님이 하나님 앞에 충성됐다, 충성했다는 것은 그저 교회에 다니고 봉사하고 십일조 헌금을 했다는 것이지 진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아니었다는 사실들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선 이렇게 기도하셨다 합니다. 주님, 이제는 출세와 승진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오직 제 마음 한가운데에 주님이 들어오셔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렇게 고백한 이후에 이 장로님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됩니다. 동료들과의 관계가 좋아지게 되어졌고 가정이 평안해졌습니다. 이마에 있었던 내천자가 사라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서 많은 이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어르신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입사 동기들보다 늦게 출발하게 되어졌지만 더 큰 임원의 역할까지도 감당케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를 얼마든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길을 이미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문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것을 의심치 아니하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속회를 돌보게 될 때에 그런 마음이 찾아오실 줄로 압니다. 참 하나님 너무하시지. 나에게 이 어려운 일을 맡기셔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까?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십시오라고 구하시는 여러분들의 고백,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도 예비해 두셨습니다. 문제는 그 역사가 일어나기까지 우리가 인내하며 기도하며 그 자리를 세워 나아가는가에 달려져 있습니다. 그러한 점에 있어서 우리 권속들께서는 그 일을 잘, 참으로 잘 감당하여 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것만으로도 그것을 증명합니다. 내가 속도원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어떻게 전해야 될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이 자리에 나가지 아니하면 마음이 너무 깨림칙해서 라도 나에게 맡기신 영혼에게 생명의 꼴을 먹여야 하는 거룩한 부담이 있기에 이 자리에 나오셨던 그것을 통하여서 살펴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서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뤄 나아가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지금처럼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의 자리에서 속회로 속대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를 감당하며 나가게 될 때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울 자를 붙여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는 그 축복으로 많은 영혼들과 함께 기쁨의 제사로 영광 올려드리는 그날이 속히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이번 주도 속회로 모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시고 또 죄악된 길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권면하여 주셔서 우리 속회가 건강한 속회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속회로 나아가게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제 성산에 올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기신 속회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케 되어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끊임없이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게 될 때에 그 나라 가운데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하여진다 말씀을 통해 깨닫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에서 눈물로 기도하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목독하게 되어지는 은혜 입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이지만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되어질 때에 영과 육과 혼 가운데 강건함을 채워주시옵고 맡겨진 가정과 기업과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축복이 임하여 주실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다 하시는 그 믿음의 간증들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간증들을 통하여서 세상 속 방황하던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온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에도 속회로 모이게 되어질 때에 그 모든 자, 모임의 자리 가운데에 성령께서 내주하여 주시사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사귐과 고백이 있는 시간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위로받고 세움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사 우리 속회가 더욱더 견고히 서 나아가는 시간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